이제 진정한 공허의 가르침을
뭐 부서지는 소리 나.
뒤에서 잠깐만요.
내려드리죠.
저 살림살이 뒤엎는 소리.
아, 없다 그래.
나 마이크를 엄청 줄였어요.
도착했군.
10% 이하로.
우리의 친구가 드래곤 공동에서 기다리고 있다.
너무 시끄러워서 집중이 안 돼. 그냥 가요. 먹고 먹고 필요 없어.
비단 결속. 대지 분쇄.
아! 아! 얼음의 얼음이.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얼음별도 안 썼어.
지금 램법이 2명이거든요.
대지 분쇄.
응,
얼음 해볼 때문에 사슬인장 안 끌렸어. 아, 씨발 진짜. 제일 싫어. <laughs>
마법으로 바꿔야 되나?
의심의 그림자.
뭐.
비단 결속. 비단 결속.
안돼.
의심의 그림자.
내 승천은
제가 할게요.
완성되었다.
대지 분쇄. 의심의 그림자.
아, 탔다.
대지 분쇄.
오,
의심의 그림자.
뭔가 겹쳐맞고 죽을 것 같지?
바닥에서 기절 걸렸어. 왜 걸렸네?
대지 분쇄.
안
의심의 그림자.
네임드에서 안 죽으려고 이제 쫄에서 죽고 있네. 아이씨. 아, 바보. 바보탱이. 씨. 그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씨. 내가 진짜. 법사 접어야 되나?
뭐 일단 잡아. 잘 안 되지.
뭐야.
아, 나 진짜 잘해보고 싶은데.
내 승천은
복종.
완성되었다.
공포심. 의심의 그림자. 공포심.
안 걸리시면 탱커 쪽으로 오시고,
복종. 시끄러운 세뇌.
이거 끝나면 바로 이동할 거예요. 네, 앞산 쪽으로 이동.
시끄러운 세뇌. 복종.
탱커 위치 보시고 걸리신 분은 탱커 반대쪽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공포심.
네, 근데 뒤쪽으로.
의심의 그림자.
안 걸리신 분은 탱커 쪽으로 오시고,
공포심. 복종. 시끄러운 세뇌.
이동 준비, 이동, 가야 쪽으로.
시끄러운 세뇌. 복종. 공포심.
분홍바다님한테 물어봤더니 사제 2셋이 신사 2셋이 그거라는데?
다섯 번째 가닥의 친구가 아까
꽁숭치 뜰 확률이라는데?
안수려 그는 사방에 눈을 두고 있다.
영웅투상이랑 별개라는데?
제3의
향수 던지기.
그런 얘기가 있다는 얘기인데,
아니, 티어를 지금 하고 있는데, 티어를 하고 있는데, 얼마나 티어 이벤트가 뭐라고 적혀있냐면, 노련한 행운의 효과가 10%만큼 경감이다라고 써있거든.
비단실 세례.
그 5년 훈련관의 효과가 그거잖아.
페로몬 장막.
그 꽁수치 뜨는 효과 아니야?
내 승천은
아, 나는 그건 줄 알았어.
내가 할게요.
완성되었다.
성계인 줄 알았어. 내가 착각했다. 실수로 티어 그거랑
무위의 격돌.
나 진짜 궁금한 게, 김미래가 낮에 디코하면 이런 잡소음이 안 들리려나?
없지?
똑같이 들리려나?
아니, 당연히 없지. 왜냐면 애들이 집에 없잖아. 애들이 집에 없잖아.
그래서 내 방송 와서 그것 때문에 사고 치고 다니는 거야? 집안인 것 같은데?
애들이 집에 없잖아.
뒤에인 것 같은데? 쭈삐 들어간 거 보니까.
저거 진짜 또 대표야. 응, 돌아가고.
그래도. 에이씨. 아, 아, 낚였어.
우리 3월 퇴근 시간은 오후 3시라고.
오후 4시? 어우, 빠른데?
무의의 격돌.
씨.
첩자가 또 당했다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금 저걸로 간 거고. 그러면 이쪽에 하나 있던 것 같은 것 같은데? 이쪽에 하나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네.
내 승천은
제가 할게요.
완성되었다.
치유의 거미줄. 무의의 격돌.
이제 얘 잡고 반대쪽으로 가면 될 것 같고.
이 끔찍한 상황이 계속되면 첩자가 남아나질 않겠군.
왠지 저 집 뒤에 있을 것 같은데? 있네요. 집 뒤에 있네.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치유의 거미줄. 무의의 격돌.
내 승천은
제가 할게요.
완성되었다.
조용히 하고 가까이 붙어 있어라.
거미줄 올가미.
어?
아이고, 깜짝이야.
왜 걸려? 멀리 갔었는데.
계단이 겹칠 때가 좀 애매하긴 해요, 3장. 네, 3단, 4단, 점먹을 해야 돼서.
변신소는 원래 신성한 진화의 대상이었다. 그런데 이조는 우리의 전통을 우스꽝거리로 전락시켰지.
계단이 겹치면 가끔 안 보일 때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
니즈레크가 반역자였다니.
첫 번째 패턴 때는 그냥 딜하시면 되는데, 그 얼음 파편 대상자만 겹치지 않게 얕상계 하시면 되거든요.
여왕께서 알면 실망하시겠.
산력이 올리. 두 번째 패턴 때 탱커랑 뭉치는 게 있으니까 그때 조심하시면 돼요. 갈게요.
내 차례.
망령 대기. 망령 대기.
바닥 조심하세요. 법사 그 한글 나와.
황혼 인도자. 얼음날.
야상계
협응도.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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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쏩니다. 이제 세 번째 다시 올 거고, 여기 탱커 머리 보시고 요거 오는 거 조심해요.
뱀서리 비수.
당신에게,
얼어붙는 피.
탱커 쪽으로 뭉쳐주시고, 예. 이거 오는 거 조심하시고 뭉쳐드릴게요. 이거요.
뱀서리 비수.
당신에게.
얼어붙는 피.
탱커 쪽으로 오시고 바닥 조심.
내 승천은
이거 탱커가 할 거예요.
협응도.
완성되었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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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지금은 뭉치는 타이밍 아니고 레이저 쏘는 거 조심하시고
망령 대기.
레이저 레이저 한 번 더 쏠 것 같고, 지금 네임드 겹치는 거 하나 있어요.
망령 대기.
돌진 쓸 거고
황혼 인도자.
바닥 조심.
얼음날.
레이저 겹치지 않게 겹쳤다.
협응도.
그 해당 클래스 뒤에 있어도 날아갈 때 같이 맞기 때문에 앞뒤로도 조심해주세요.
아니, 왜 직업을 끝나도 안 사라져?
우리의 실타래는 굳건하다. 누구도 보내지 않겠다.
네 개 한꺼번에?
어? 하고 있다, 하고 있다가
내 승천은
파란 점만 도와주세요.
완성되었다.
탱커가 할 거고.
치유의 거미줄, 치유의 거미줄, 치유의 거미줄, 치유의 거미줄.
탈출의 명수로 안 풀린 것도 있어요? <laughs> 심각한데?
치유의 거미줄,
S자를 도와주세요.
치유의 거미줄, 치유의 거미줄, 치유의 거미줄.
내 승천은
이거 없어요? 해주셔야 돼.
완성되었다.
이건 없음. 올라오셔야 되지. 50 계단 밑에 쪽에 있으면 그게 있어가지고
맹독 분사,
바다 못 겹치는 경우가 있어서.
대지 분쇄,
이 사이드는 2단이 딱 적당한 단수구나.
지상벌레? 내 수집품에 너희는 이미 충분히 모아 사라져.
어, 어디가, 뭐가 하는 거야.
어둠의 포화,
뭐야? 아니, 자꾸 왜 이게 와?
야! 야!
공허의 파동.
왜 자꾸 오는 거야? 아, 이해할 수 없네.
피하려고 들어가다가
자꾸 와, 자꾸 와. 안 돼, 이거. 또 갔다가 또 서운할라.
내 승천은
이거 내가 할게요. 탱커 할 거예요, 탱커. 나도야.
완성되었다.
탱커가 한다니까 누가 자꾸 하네.
아니, 안 했다.
공허의 파동.
너는 좀 흥미롭군.
뒤에 애들 오고 있어요.
걔는 왜야? 얘는 또 왜 왔어?
날라가 잘 지났어요.
모든 실패는 결국 성공을 낳는.
야, 얼굴 애진하지 마봐.
둘 중 어느 쪽이 성공작인지 보실까?
불러주세요.
수에게 강타. 농밀한 어둠.
내 승천은
피 분출.
일단 먹고
완성되었다.
제가 할 건데
농밀한 어둠. 암흑 파동.
존나 큰
수에게 강타. 농밀한 어둠.
1만원이 어서오세요.
탱 다 먹어야 되는 건가?
피 분출.
내 승천은
탱커 할게요.
완성되었다.
동일한 어둠.
레밀해요.
마냥 깔끔하면 어렵.
힐러요? 다 힐러로 뭉쳐서
그래도 그럴 가치가 있어.
아,
참으로 끈질기구나. 고생으로 변화의 아득한 경위를 목도하게 해준.
공허의 파동. 암영 직조문.
뭉쳐주셔야. 봤더니 못 봤네.
공허의 파동. 공허의 파동.
얘네들 쓰는 스킬 잘 봐주세요. MD가 똑같이 써요.
지진의 격돌.
이거 빠집니다, 이거. 런딩에서. 아까 발목 갔던 그것도 네임드가 쓰니까 조심해 주시고. 원래 나온 것도 똑같아요. 다만 거기서 구슬이 나와서 쫓아다니니까
내 승천은
지진의 격돌.
완성되었다.
이것도 제가 할게요.
그만, 나도 내 수집품으로 삼아줘. 자, 이리로. 승천의 영광을
구슬 3개 나올 겁니다.
변화하는 변형물.
제가 할게요.
어떻게 적응하겠느냐?
바닥 구슬 쫓아와요.
변화하는 변형물.
바닥 피하고 구슬 쫓아와요.
암영 직조문.
지혜가 필요하겠.
뭉쳐, 뭉치고, 뭉치고. 혼자 풀 수 있으신 분은 혼자 푸시면 되고.
변화하는 변형물.
바닥 탱커 쪽. 여기 뭉치긴 했네.
어떻게 적응하겠느냐?
변화하는 변형물.
구슬 구슬
지진의 격돌.
중
내 승천은
또 올라올 겁니다.
완성되었다.
변화하는 변형물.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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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구슬
제거 과정.
살아남는 위대하기도 하지.
항상 구슬 구슬
변화하는 변형물.
빠질게요. 구슬 위치 보시고요.
너희는 뭘
항상 본인이 있던 자리에 날라올 수 있다는 마인드로
변화하는 변형물. 지진의 격돌.
항상 본인이 있던 자리에 올라옵니다.
힘을
또 올라옵니다. 아주 나이스해. 실망시키지 않구만.
변화하는 변형물.
못 봤다.
뻔한 바닥을 안 바꿨다고?
변화하는 변형물.
그냥 밀면 돼요, 내용도.
암염 직조물.
200점에서 194점으로 바꿨네.